가정의달 특별예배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남편과 아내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또 우리의 신앙들이 또 다음 세대에게 또 이어져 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 가정을 만드신 성령 하나님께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또 우리를 서로 따뜻하게 감싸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예배도 함께 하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일 절 오 절, 일 절 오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일 절 오 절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시간 관계상 제가 이십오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어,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신약 성서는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한 변증이지만 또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관한 구체적인 지침도 담고 있습니다. 신약 성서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다른 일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먹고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는 등 일상적인 모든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이 다루고 있는 또 부모와 자녀를 중심으로 한 가족에 관한 지침도 바로 그것 중 하나입니다. 먼저 우리는 가정지침의 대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일 절에 그 원리가 나와 있는데요. 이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복종하다에 해당되는 헬라어 휘포타스는 원래 군대 용어인데 부하가 자신을 상관에게 내어 맡겨 필요에 따라 자신을 사용하게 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십일 절 말씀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서로 필요를 위해 자신을 내어줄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라 라는 뜻입니다. 그런 태도가 가정의 기초라는 것이죠. 아내만 남편에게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가 서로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자식만 부모에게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니라 자식과 부모 간에 서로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언제든 무슨 부탁이든 기꺼이 받아 해결해주는 어머니의 역할을 가족 모두가 떠맡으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가정의 기초는 모성적인 사랑과 돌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육 장 구 절까지에서 볼 수 있듯이 가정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가지 관계가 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는 남편과 아내이고요. 둘째는 부모와 자녀이고 셋째는 주인과 종입니다. 이 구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가정의 일 순위 관계는 남편과 아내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의 혼란과 문제점은 부부 그리고 부모, 자녀 중 어느 것이 우선순위인지를 헷갈려 하는 데서 오는 결과들입니다. 성경의 원리는 부부가 가족관계의 일 순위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관계의 일 순위인 남편과 아내에 대한 가르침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는 메시지와 조금 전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는 메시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내에게 주어진 요청과 남편에게 주어진 요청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어느 쪽의 무게가 더 큽니까? 남편에 대한 무게가 훨씬 더 무겁습니다. 남편에게 주어진 요청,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은 마치 어머니 같은 심정으로 아내를 보살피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교회를 위해 생명을 바치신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머니의 사랑과 닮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내들에게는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대부분의 아내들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내에 대한 지침이 세 절에 불과한 반면 남편에게 준 지침은 아홉 절이란 사실도 우리가 또한 이 본문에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내들에게는 별로 할 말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가부장적인 제도 안에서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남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배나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설명하며 아내를 사랑하라고 사도 바울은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내는 사랑을 먹고 자라는 초원입니다. 남편이 사랑의 단비를 쏟을 때에 갖가지 꽃과 열매를 거둬내지만 남편이 무관심으로 일관할 때에 이내 황폐해져 말라 비틀어져 버리고 맙니다. 당신이 아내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을 때에 당신의 사랑의 생명으로 아내는 보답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사랑하고 서로 섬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특별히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노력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우리의 중보는 이번에 입교를 받게 되어지는 우리 이예원, 이예빈 자매입니다. 예원이와 예빈이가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기도로 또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고, 그래서 어릴 때 받았던 그 유아 세례의 부모님의 고백을 자신의 고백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도록 예원이 예빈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둘째 날 두 번째 미션이 있습니다. 두 번째 미션은요, 부부가 서로에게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안아주기입니다. 아, 그동안 이렇게 고백하지 못하셨고 안아주지 못하셨다면 그런 시간들을 오늘 함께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 날 미션 꼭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